물만 들어오면 사실은 대통령으로 출마할 수가 있어요. 그게 64세부터예요. 그럼 어떻게 했어요? 이재명하고 어때요? 난리가 나겠죠. 그러면 나중에는 정청래로 인해서 이재명이가 깜빵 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걸 한번 풀어보려고. 요거는 이제 사주를 이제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풀어드릴게요. 이 사주는 이제 신금이라는 거는 반지야, 이렇게. 근데 이 진토라는 건 만약 일에 있으면 좀 습한 땅이고 월에 있으면 뜨거운 땅으로 보는 거예요. 왜냐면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길목이다, 이 말이에요. 그러면 이 땅은 좀 뜨거운 땅에 묻혀 있는 거야, 이렇게. 진토 땅에. 그 다음에 이제 이 사화라는 건 뭐냐면 이 사화 안에는 무토가 있어요. 큰 산이 산 속에 큰 땅 위에 지열이 많은 땅에 금이 묻혀 있다. 거기에 이 사화는 햇볕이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이 사화 안에는 병화거든. 근데 이 사화는 사실 나쁘진 않아요. 이 사중에 병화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신금은 병신합수라거든. 이래서 당대표가 된 거예요, 올해. 사실 대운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럼 병신합수, 물을 만드는, 이 사주에서는 물만 들어오면 무조건 좋은 일이 생겨. 왜냐하면 반지란 말이에요. 근데 뜨거운 땅에 묻혀 있단 말이야. 그러면 비가 와야 돼요, 이 사주도. 제일 좋은 게 이 신금은 물로 씻어줘야 반짝반짝 빛이 나겠죠.
그렇죠.
응? 여기에 경금은 뭐냐면 동료들이야. 이 경금은 망치예요. 그러니까 망치나 쇠붙이로 쾅 때리면 반지가 찌그러지는 거야. 그러니까 경계심이 되게 강해. 그러니까 경쟁자가 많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같은 의원들끼리는 별로 도움은 안 된다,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어쨌든 비가 오는 건 이 비는 본인한테는 아랫사람이에요. 진로고. 그러니까 아랫사람 복은 있어. 물이 들어와야 되거든. 그럼 아랫사람이 이 보좌관이나 이런 걸 되게 받침을 잘해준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무가 들어와서 이 땅을 이렇게 해줘야 어때요? 이 금이 이렇게 튀쳐나오겠죠? 이 나무가 본인한테는 부인이에요. 여자고 재물이고 아버지고. 그러면 처복은 있다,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아랫사람하고 처복은 있다. 그 대신 이렇게 토가 많으니까 이재명이한테는 아주 나쁘진 않아요. 왜냐하면 이재명이도 화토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화토가 많기 때문에 이재명이하고는 궁합은 좋다. 그 다음에 이제 화가 많은 그 전에 원내대표 또 궁합은 괜찮다. 근데 이제 궁합 좋은 거하고 또 틀려요. 이제 일단 권력이라는 건 궁합하고도 상관이 없더라고.
음.
한동훈, 예? 한동훈하고 이제 윤 대통령하고 보면은 아무리 궁합이 좋아도 이 권력 앞에서는 다툼이 생기더라, 이 말이에요. 예? 그만큼 권력은 더러운 거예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사주에서는 어쨌든 비가 와야 좋은 거예요.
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물이 34살 때부터 병신합수. 이게 되게 어려운 부분인데 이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예요. 만약에 이게 병자년, 병자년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. 이게 만약에 병오년이야. 병오대운이야. 그러면 이 병화는 절대 신금을 합의를 안 해요. 왜냐하면 이 오화가 너무 좋거든. 그래서 천간이 합을 안 해. 이건 역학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. 우리 제자들한테도 이런 건 되게 잘 옛날에 안 가르쳐줬는데, 이 병오, 이 불 위에 불이란 말이야. 그럼 이 불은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 신금을 만나도 이 병신합수의 원리는 뭐냐면 이 불 위에 차가운 주전자를 올려놓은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 방울방울방울방울 수증기가 생기죠?
네.
이게 병신합수의 원리예요. 응? 근데 이 불이 너무 좋아, 서로. 그러면 이 신금을 만나서 합을 안 해요. 이 원리가 뭐든 그러니까 자연에 대비해 봐야지만이 될 수가 있다. 근데 올해는 보세요. 올해는 을사년이야. 을사. 이 사화는 뜨거운 산이에요. 뜨거운 산에 지열이 많고 햇볕이 있어, 병화가. 그러면 이 을목은 어때요? 타 죽겠죠?
그렇죠.
그러니까 얘는 서로 이건 합이 잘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일지가 신묘야. 이거를 잘 알아야 사주를 풀 수가 있어요. 사주는 이걸 모르면 절대 못 풀어요. 아, 나 불이 필요하니까 병화 들어오면 좋아. 이거 아니에요. 물로 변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. 어떤 기운을 만나서 바뀐다는 얘기야. 이해가 되시죠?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신묘가 되면 올해가 신묘니까 이 신금은 신묘는 이 나무 위에 금이에요. 이 나무는 힘이 세거든. 일에 있기 때문에. 이건 5%고 이건 20%야. 그럼 날카로운 칼로 남을 때리면 어때요? 칼이 부러진다는 얘기예요. 그럼 얘는 이 병화를 만나면 얼싸 좋다 하고 물을 만들어내니까 합이 돼. 그러면 지금 올해가 을사 중에서 병화 기간이니까 이 신금하고 이렇게 딱 만나면 병신합수, 물을 만들어낸다 이렇게. 그래서 당대표가 된 거예요. 박찬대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데 요번 달이 병화가 들어오니까 더 뜨거우니까 물이 말랐던 거예요. 운이 나빴던 거예요. 그러면 지금 대운은 뭐냐? 지금은 사실은 이 사주는 운이 좋게 살아왔어요. 어쨌든 34부터 병자, 을해, 갑. 근데 지금 갑술이야. 지금 땅이 들어와 있어요. 대운이 나빠. 네? 그러니까 대운이 나쁘면 어때요? 지지율이 떨어진다. 당 지지율이 떨어진다. 대운이 나쁠 때는. 뭐 1년 운에서 병신합이 돼서 1년 20%로 지금 당대표는 됐지만 박찬대보다 운이 좋아서. 그렇지만 쉽게 말해서 이렇게 술토가 되게 되면 진술충하니까 변화를 갖겠죠. 어차피 상충을 했으면 월을 충하면 이게 변화를 갖는 거거든. 그러니까 법사위원장에서 당대표로 간 거예요. 변화를 가졌다. 근데 법사위원장이 더 좋았다 이렇게 보면 돼요. 변화를 가져서 토가 들어와서 변화를 갖는데 나쁘게 변한 거거든. 그러면 당대표로 간 게 더 박찬대한테는 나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근데 요때 이제 사단이 많이 일어나겠죠. 63세까지. 내년에는 예를 들어서 병오년이에요. 병오년. 이게 이 핵심. 올해는 쉽게 말해서 이 사화가 이 신금하고 합의돼서 물을 만들어냈지만 내년에 이 병화는 이 오화를 깔고 있어. 그럼 이 신금을 만나는 게서 물로 변하는 게 절대 안 변해요. 그럼 불이 들어와서 이 땅을 딱딱하게 만든다고. 그럼 물이 다 말라버리겠죠?
그렇죠.
이 금은 숨을 못 쉴 거고. 그러면 내년부터 나빠요. 내년부터 한 2년 동안 아주 죽을, 예? 완전히 피똥 쌀 거고. 근데 이 64세 대운을 보면 참 재밌어요. 64세가 되면 계수가 들어와요. 여기 20%가 돼서 당대표가 됐어. 이 사주는 물만 들어오면 사실은 대통령으로 출마할 수가 있어요. 힘을 갖게 됩니다. 그게 64세부터예요. 그럼 어떻게 했어요? 이재명하고 어때요? 난리가 나겠죠. 그러면 나중에는 이 정청래로 인해서 이재명이가 깜빵 갈 수도 있어요. 왜냐면 힘이 세지거든. 항상 제가 이렇게 사주를 보면 이렇게 보는 게 항상 그렇더라고요. 이게 인과응보.
네.
인과응보. 그러니까 자기가 한 일을 자기가 꼭 받더라고. 이게 예를 들어서 사람이 죽어서 지옥이라는 건 없어요. 살아서 내가 한 일에 대해서는 꼭 그 벌을 받아. 내가 되게 나쁘게 어떤 행동을 했어. 그럼 그거를 조금 있다가 또 금방 받게 돼 있는 거예요. 그게 오래 안 걸리더라, 이 말이에요. 제가 살아오고 사주를 이렇게 풀어보면, 아, 내가 어떤 이런 나쁜 짓을 했는데 그걸 똑같이 당해. 그게 인과응보예요. 물론 윤 대통령도 옛날 특검 있을 때 뭐 지난 얘기지만, 예? 많은 사람이 또 깜빵 갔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재명이도 나중에 이렇게 특검하고 이렇게 하는 게 그게 다시한테 자기한테 다 돌아온다. 그래서 옛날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뭐 예를 들어서 간첩으로 몰리고, 예? 쉽게 말하면 사형 선고 받고 그래도 이렇게 다 품어주고 끌어안았던 거는 뭐냐면 그걸 알았기 때문에. 그렇지만 나중에 이제 자식을 잘못 둬서 이상한, 돌아가신 다음에 이상한 꼴을 당했지만, 제가 볼 때는 예를 들어서 절대 남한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하면 그거를 꼭 자기가 꼭 받게 돼 있어요. 시간이 지나면 다 알 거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